보물지도와 함께하는 누누다이아가 전서버 물량을 확보 중입니다. 믿을 수 있는 안전한 누누다이아를 찾아주세요.
자, 오늘 십 단계 오림 전문가 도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시하고 뭐 폭탄강 될지 안 될지 모르겠는데 가봅시다. 아직 오림 전문가 못 달았거든요. 자, 바람의 세마 조졌다 이거. 자, 일단 되는 쪽으로 먼저 해볼게요. 얘는 폭탄강을 가야지 맞을 것 같은데 피통이 워낙 작아가지고
내 마법은 이곳을 암흑으로 물들이지.
일단 경험치 하나 찍어주고, 새로 고침 없이 하는 거니까는 예, 죽어도 어쩔 수 없어요. 저도 이제 이거 하면서 엄청 새로 고침 누르고 싶거든 사실. 자, 그래도 새로 고침 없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스킬이 잘 나와야 됩니다. 스킬이. 아하. 자, 일단 마그마 버스트 하나 찍어줄게요. 일단 렙업을 해야 돼서. 아유, 못 봐 이거. 씨, 몹을 못 쳐내. 아, 자, 어스제일 하나 하고. 자, 박쥐한테 어그로 튀는 순간 바로 뒤져버리니까, 그죠? 자, 여기서 폭탄이 하나 찍어주고. 자, 피통하고 이제 그 시기만 나오면 되겠다. 자, 일단 어스제일 하나 더. 오, 야야야야. 어씨. 자, 일단 고바디. 어, 피통 좋아요. 오씨. 자, 일단 구사일생. 아니, 고속도로로 나가야 되는데 자꾸 골목길 와가지고, 씨. 자, 피구슬 좋았습니다. 어씨. 일단은 스킬 빌드업은 완성됐거든요. 어, 자, 여기서는 일단 어스제일 먼저 찍을게요. 몹을 쳐내야 돼, 몹을. 폭탄이는 좀 이따가 찍을게요. 어차피 오 분 개겨야 되니까, 그죠? 오! 오, 씨. 자, 일단 폭탄이 하나 더. 오, 무서워, 씨. 어. 아, 그래도 피통 뭐 관리를 좀 잘 해볼게요. 어. 자, 여기서는 어스제일. 아, 이거 윈드커터가 찍혀야 되는데. 오, 오.
자, 일단은 뭐 구사일생 했습니다 또. 야, 자, 폭탄이 하나 더 찍고. 오, 야, 백 피 남았어, 백 피. 아예 뱀파이어야, 피를 빨아와라. 오. 자, 일단 뱀파 하나 더 찍어주고. 오, 오, 구 피 남았어, 씨. 자, 피구슬 하나 안 나오나요? 어, 아, 젠장할, 씨. 아, 씨. 자, 다시 한 번 더 갑니다. 아, 씨. 눈이 침침해가지고, 잣됐다, 이거 진짜. 이래가지고 이거 오리막 박사 이번 시즌 못 딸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아. 음.
오림, 넌 흑마법에 잠식될 운명이다.
야, 폭탄강 쉽지가 않아요. 야, 물의 명궁 이거는 몹을 못 쳐내가지고. 오, 야, 야, 박지, 박지, 박지. 야, 일단 블리자드. 오, 박지, 박지. 자, 일단 어스제일 하나 찍어주고. 자, 일단 블리자드 하나 더. 아, 아까 스킬 빌드업 좋았는데. 아, 자, 토네이도 하나 찍겠습니다. 이거 firewall 찍으면 뭐 시너지 되는 것 같은데. 맞죠? Firewall. 자, 일단은 피통을 하나 찍고요. 피업이 없으니까 이제 피통으로 어떻게 좀 해봐야 되겠다. 자, 시너지로 가겠습니다. 아바겟돈. 여기서는 대시를 찍을 수 있으면 한번 찍어볼게요. 경험치 하나 찍어주고.
자, 대시 갑니다. 일단 오림 전문가 대시 만렙 도전. 자, 잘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어요. 해봐야 합니다. 대시 만렙은 이게 제일 좋거든. 페이트 사이클. 자, 일단은 경험치 하나 찍어주고 대시 하나 더. 자, 아마겟돈 몹 처리는 진짜 좋다. 예. 자, 여기서는 피통 하나 더. 혹시 모르는 위협적인 요소를 제거하기 위해서. 자, 피통 오백삼십 됐거든요. 오, 야, 그렇게 가면 안 되잖아. 오, 야, 아, 위험하다 이거. 자, 일단 블리자드. 야, 이거 피관리 진짜 중요할 것 같은데. 이거 대시 때문에, 그죠? 오씨. 자, 블리자드 일단 삼 단계 찍었고, 어, 야, 이렇게 들어가면 피흡이 없어가지고 제일 문제네, 이거. 야, 이거 운전 잘해야 되겠는데요, 형들. 진짜 운전이 문제다, 이거. 자, 일단, 오, 야, 대시. 이백 피 남았고. 와, 대시 사정거리 보소에. 대시. 어우, 대시 좋았다, 방금.
자, 블리자드 하나 더 찍어주고. 음. 아, 막 손끝에 땀난다, 땀나, 이제. 오씨. 이백사십 피. 아. 오, 야야야. 야, 너무 순식간에 왔다 가지고 두들겨 맞지는 않았거든요. 음. 오, 야야야. 오씨. 아, 쫄깃쫄깃하다, 이거. 야, 이거 몹 쪽으로 가면 안 되는데, 마지막에 조졌는데, 이거. 자, 일단 피통 하나 더 찍어주고. 대시 세 번 남았죠? 자, 피구슬 좋았고. 자, 지금까지는 좋아요. 그죠? 다크스타 하나. 아니, 대시가 안 나오냐? 지금까지는, <clears throat> 지금까지는 잘 해내고 있습니다. 그죠? 오씨. 자, 보스 나왔고, 대시 삼 단계. 보스는 포기해야 되겠는데. 오! 야. 오씨. 오, 야야야야.
오씨. 자, 피구슬 좋았고, 대시 사 단계. 오야, 네크로맨서 나왔어. 오씨. 아, 일단 경험치 하나. 일단 대시 max가 나왔습니다. 와, 이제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가 관건이네. 보스는 버릴게요. 튀는 걸로. 자, 경험치 사 단계. 오, 야, 안 된다. 오, 야, 간다. 자, 피통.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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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왜 이렇게 아프냐. 오, 사피, 사피, 씨. 오, 씨부레 꺼.